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가족의 일원이 되기 위해 애쓰는 조금 끼지 못하는 듯 하지만 또 생각하게 만드는 질문을 던지는 지수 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 이번 보통의 가족으로 한국 영화 첫 데뷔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해요.
축하드려요. 예. 자, 첫 캐릭터로 지수를 선택했어요. 지수는 어떤 인물이길래 끌리신 겁니까?
일단 지수는 그냥 보면은 굉장히 좀 뻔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젊은 와이프인데 또 이 여자는 어린 아이가 있고 이제 부모가 되어가는 거를 배워가는 캐릭터잖아요. 근데 이 가족의 대화에 껴서 한쪽에서 들으면서 내가 약간 뜬금없기는 하지만 내 생각은 이런데요? 라는 질문을 한 번씩 해요. 근데 그게 굉장히 좀 여운을 남기는 질문이지 않을까. 네, 그래서 본인도 부모로서 어떤 게 맞다라는 거를 자꾸 알아가고 그 신념이 좀 더 강해지는 네, 그런 성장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 성장하는 과정을 영화에서 계속해서 볼 수 있는 건데 사실 그 함께하는 분들에 의해서 그 감정선이 계속 바뀌는 예, 그런 인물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에 이 역할 지수를 연기하면서 허진호 감독님과 논의를 굉장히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네. 네네. 맞아요.
네.
사실 이 캐릭터들 중에 어쩌면 가장 좀 뉴트럴한 감정의 사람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은 뜬금없어 보이기도 하고 못 끼는 것 같기도 하고 한 그 경계를 어떻게 하면 잘 지킬 수 있을까 감독님한테 많이 여쭤보고 제 눈높이에 맞춰서 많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때 감독님께서 화이트라는 컬러를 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화이트를 입었는데
네. 이제 화이트 수현, 예.
<laughs> 네.
백수현 씨 말씀해 주시죠.
<laughs> 네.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어쩌면은 가장 감정적으로 뜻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순수한 마음으로 자기의 생각을 펼치는 <laughs> 여자가 아닐까. 그래서 화이트라는 색깔을 주시지 않았을까 했습니다.
왜 디테일 장인인지 대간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 컬러를 탁 주면서 그 캐릭터를 완성시켜 주는데 조각을 맞춰주신 것 같아요.
좀 외국 현장 같기도 했어요.
그래요?
사실 외국이 굉장히 그 리허설의 시간을 엄청 많이 할애하는 편인데 정말 섬세하게 리허설 전부터도 사실 저희 거의 초반 처음 선배님, 설경구 선배님 뵀을 때도 저 7시간 앉아 있었어요. 물만 <laughs> 마시면서. <laughs> 근데 너무너무 지루할 틈이 없을 정도로 아, 뭐라고 부를 것 같아? 이 말이 정말 와 닿는지 이렇게 말할 것 같아? 라는 질문을 계속 어떤 자리에 있든 뭘 하고 있든 던지시는 감독님을 보고 참 많이 배웠습니다.
대단합니다. 계속해서 그 인물에 스며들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는 거죠.
네. 네, 이전에 제가 한국 영화를 할 기회들이 그래도 몇 번 더 어릴 때 있긴 했는데요. 뭔가 그때만 해도 나에게 맞지 않는 옷 같은 느낌이 드는 역할들이어서 또 인연이 안 됐었는데, 이 어린 엄마 지수인 것도 좀 제가 공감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도 하고, 또 허진호 감독님이라는 게 저는 참 재밌고 신기했던 게 제 꼭 무슨 버킷리스트처럼 꿈의 감독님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한테 자랑을 했어요. 근데 정말 감독님의 어떤 항상 여운이 남는 그런 작품들, 그리고 그 작품 속에 너무나 아이코닉한 여성 캐릭터들이 저는 참 매력이 있었는데, 이렇게 인연이 돼서 정말 정말 저는 행복하고, 그리고 감독님이 작업하는 과정에서도 대화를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정말 같이 작업을 한다. 이거는 정말 대감독님 옆에서 내가 아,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같이 의논하고 같이 만들어간다는 생각을 주셔서 네, 그 얘기 꼭 하고 <laughs> 싶었습니다.
너무 훈훈한 현장입니다. 버킷리스트 속에 있었던 감독님과의 작업. 그 버킷리스트에 몇 분의 감독님이 있었는지는 제가 여쭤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1번이었어요.
1번.
진짜로.
와, 감독님 너무 좋네요. 훈훈합니다. 예.